딴따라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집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정말 오랜만에 건축을 할 건데 어떤 건축을 할 거냐? 두근두근 바로 뒤에 있는 이 보라색 집의 기운을 받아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바로 최애의 아이의 호시노 아이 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캐릭터 얼굴을 똑같이 만들 수는 없어서 특정 색깔을 좀 뽑아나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역시 최애 아이의 그 호시노 아이의 색깔은 약간 보라색, 짙은 보라색이라고 해야 될까? 검정색이라고 해야 될까? 곤색이라고 해야 될까? 짙은 머리칼과 빛나는 눈, 그리고 <laughs> 토끼 머리끈, 그리고 가슴팍에 목에 있는 하트, 그리고 별, 그리고 뭔가 핑크, 옐로우 이런 게 연상이 되는데 그런 거를 약간 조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작은 집을 어떻게 만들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에 있는 가구를 다 팔았고요. 여기 안방과 요쪽 방, 그리고 요쪽 방의 벽지와 바닥을 바꿔줄 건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방들은 마무리에 이제 지어주도록 하고 거실부터 한번 색깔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 여기 호시노 아이의 약간 어두운 머리 색깔을 했고요. 약간 호시노 아이 하면 옐로우랑 블루랑 색깔이 다채롭게 많이 들어가는데 어, 뭔가 핑크빛 의상이 많아요. 그래서 핑크빛으로 바닥을 깔아줬습니다. 위에는 또 해줄 건데 음, 무슨 색이 좋을지는 한번 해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호시노 아이가 그냥 검정머리가 아닙니다. 빛을 받으면 약간 핑크빛이 도는 머리거든요. 그래서 네온, 인플루언서 네온 라이트 스트립으로 핑크빛을 살짝 연출해주고, 그리고 약간 별눈이 중요하니까 음, 별눈을 만들 순 없고 별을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귀여운 별들과 그리고 약간 빛나는, 빛나는 별? 이런 식으로 느낌을 한번 줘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약간 호시노 느낌이 나나요? 그 다음에는 귀여운 침대를 한번 놓아서 어, 구조를 침대를 이쪽에 둘지 이쪽에 둘지 고민이 되는데 역시 만만한 건 이쪽이니까 <laughs> 이쪽에다가 두고 약간 호시노 아이의 그 토끼 머리핀, 머리끈을 생각하면서 토끼 장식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침대 부분을 한번 꾸며줘 보았습니다. 약간 뭔가 호시노 아이의 느낌이 나는 그런 머리 색깔에 약간 별을 붙인 리본 테이블이 이제 침대에 있어가지고 침대 위에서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 다음에는 이 허전한 벽을 한번 꾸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이쪽 벽에 있는 이 하트는요, 호시노 아이가 그 목에 있는 그 하트 모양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날개 아이템이 없어서 구름 조명을 이용해서 날개처럼 만들어줬습니다. 약간 호시노 아이 느낌이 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빨간 하트 완전 이뻐. 자, 그러면은 이제 방이니까 노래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으면 좋겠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호시노 아이가 평소에도 아이돌로서 이제 노래 연습과 안무 연습을 할 수 있는 미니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기서 이제 요거를 키면 짜자잔! 연기가 나오면서 춤을 춰볼까요? 뿅!
<laughs> 그 노래를 부르면서 오프닝을 부르면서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호시노 아이 팬들이 구경할 수 있는 이런 좌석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은 이제 호시노 아이가 연습하다가 조금 지치면 여기 앉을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아이돌이니까 약간 화장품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귀엽고 이쁘게 보여야 되는 게 크니까요. 그래서 한번 미용 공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화장대 부분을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위에는 호시노 아이라고 글씨를 영어로 적었고요. 한글로 하니까 물음표가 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귀여운 꾸미기 아이템이랑 그리고 화장대! 짜자잔! 메이크업을 언제나 할 수 있는 화장대를 뒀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머리를 샤 아이돌의 찰랑거리는 머릿결을 이제 유지시킬 수 있는 헤어 관리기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반짝반짝 <laughs> 별을 한번 수 놓아보았습니다. 여기 빈 공간은 뭘 놓을까 했는데 뭐 딱히 놓을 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냅두려고요. 약간 심플한 공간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laughs> 티비가 없는 게 조금 흠이네. 아, 그러면은 티비를 조그만하게 이쪽에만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티비를 이쪽에다가 두려고 했는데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서 여기 티비 바로 침대 위에다가 근처에다가 놓도록 할게요. 짜자잔! 이렇게 티비 앞에다가 그냥 벽돌을 크게 세워가지고 구름 티비를 놓았습니다. 필요하지 않으면 삭제하면 되니까요. 이쪽 공간은 비워두도록 하겠고요. 옆에는 이제 쌍둥이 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시노 아이가 살짝 어, 이거 스포가 될 수 있는데 호시노 사, 아이는 사실 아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아이의, 두 아이의 엄마잖아요. 그래서 아이 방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바닥 색깔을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하면 호시노 아쿠아마린과 호시노 루비의 색깔은 뭔가 살짝 다르거든요. 눈 색깔이 달라요. 호시노 루비는 조금 더 붉은 계열이고 호시노 아쿠아 마린은 파란 계열의 눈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붉은 계열로 했었는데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호시노 <laughs> 아쿠아 마린을 생각하면서 파란 색깔 벽지를 썼습니다. 그래도 머리는 둘 다 금발이니까 약간 금발 느낌에 가까운 바닥색을 선택을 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약간 지금은 스포인데 이것도 <laughs> 다 컸지만 여기 방 컨셉은 애기 방으로 할 겁니다. 쌍둥이 애기 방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호시노 루비와 호시노 아쿠아마린의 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짜자잔! 하나하나 훑어보면 여기 호시노 아쿠아, 호시노 루비라고 이름도 적어줬는데 호시노가 갑자기 <laughs> 이름이 여기는 잘 써줬는데 갑자기 여기서 안 써줘요. 그래서 아쉽게도 줄임말, 호시노는 줄임말로 해서 루비, 아쿠아를 적었고요. 그리고 아이들일 때 기준이니까 장난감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밥 먹는 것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 침대도 두 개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베이비 모밀도 이렇게 달았고요. 그리고 색깔로 <laughs> 이렇게 제도판을 이용해서 꾸며보았습니다. 그 옆에는 약간 밥 먹을 수 있는 곳 혹은 화장실로 한번 꾸며볼 건데 아무래도 역시 화장실이 좀 더 좋겠죠? 밥 먹는 곳은 뭐 매니저님이 <laughs> 사다 주실 거니까 여기는 이제 화장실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화장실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약간 호시노 아이의 파란 별과 그런 것들이 약간 어우러지게 한번 꾸며왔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최애 아이를 아는 사람들에게 이 방의 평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블릭에 왔고요. 최애 아이 아는 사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미호? 어, 팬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하나 선물로 줘야지.
뭐 주지? 희망 줘야지. 최애의 아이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찾습니다. 최애의 아이. 최애의 아이 아시는, 어, 이분 아이돌이니까 알지 않을까요? 이분? 최애의 아이, 호시노 아이 집을 만들었는데 평가 좀. 과연 냉, 어, 오, 따라오셈. 자, 사람들의 평가가, 아, 긴장되는데요, 여러분? 아, <laughs> 내 집 호시노 아이 스타일로 만들었는데 호시노 아이 스타일 아니면 어떡하지? 어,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냥 이쁘긴 하네요. 이러면 어떡하지? 자, 한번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거든요. 호시노 아이 하우스. 자, 최애의 아이 하우스 평가 부탁드립니다. 호시노 아이 하우스. 자, 자, 사람들을 집 안으로 들여보냈어요. 자, 과연 어떨지. 과연 어떨지. 음, 여기는 거실인데요. 호시노 아이 색깔 스타일로 해서 예뻐요. 호시노 아이 스타일로 해서 아이돌 숙소 같은 느낌? 음, 이러는데? 아, 어, 어. 어, 그리고 마쿠아마린가 루비가 어렸을 때 상상하면서 만든 방. 어, 내가 치기도 전에 먼저 쳤어. 어, 괜찮은 듯이래. 아이돌 대표님이 괜찮은 듯 이러면은 합격점 아닙니까? 여기는 장시스? 오, 어, 괜찮나 보다. 어, 괜찮나 본데? 백 점! 어, 백 점 나왔어! 오, 감사합니다. 백 점이라니. 다른 분들은, 어, 오, 참, 만점! <laughs> 아, 다들 마음에 들었나 보다. 다행이다. 자, 사람들의 반응도 아주 좋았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최애 아이 하우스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